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2월 21일 동아일보 28면 오늘의 제목은 유럽 여행에서 겪은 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유럽 여행을 왔다. 늘 많은 이 즐거웠던 해외여행이었지만 이번 기대감보다 긴장감이 더 컸다. 그 이유는 코로나 때문이다. 물론 나는 개인 위생을 잘 지키는 편이다. 목적지는 아직 확진자가 없는 나라였다. 바이러스 감염 경로 등은 아직 명백히 알려진 곳이 없으니 병에 걸리지 말지 복불복인 듯 했다. 공항에 도착하니 분위기가 평소보다 많이 침울했다. 어디를 가도 줄 설 필요가 없었다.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비행기를 탑승했을 때 아무도 옆자리에 앉지 않았고 비행기도 텅텅 비어 있었다. 비행기 안내 방송에서도 코로나에 관련 공지사항이 흘러나왔다. 폴란드 바르샤바 공항에 안전하게 도착했다. 우리가 탔던 비행기에서 내려 유럽의 다른 최종 목적지로 가는 승객들이 터미널 한 구석에 모여 앉았다. 기다리는 동안 여러 사람들이 한국 승객에게 한국 사람이냐 중국 사람이냐고 물어보기도 피하기도 했다. 한국 사람이라고 알려주니 다행이다. 오늘은 죽지 않겠다는 개념 없는 멘토를 날리기도 했다. 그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툭툭 인종차별을 하는 것을 보고 상당히 불쾌했다. 이럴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에 그분들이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 모르겠지만 나까지 불쾌했던 당사자들은 더 그랬을 것이다. 요새 전 세계 사람들이 신경이 날카로운 것 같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다. 저번 주 시청에서 동료들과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황당하게 나에게만 마스크를 왜 안 썼냐며 엄청 따졌다. 최근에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민감한 주제 하나를 올랐다. 한국에 있는 몇몇 가게나 음식점은 중국인 또는 외국인의 손님을 당분간 받지 않겠다는 공지를 올렸다. 물론 코로나는 중국 우한시에서 처음 발생한 것 같지만 국내에서 확진자는 대부분 한국 사람이다. 모든 외국인 전면 금지를 시키는 것은 인권 침해이며 망치로 파리를 잡는 것 정도의 과민 반응이 아닐까. 주한 영국인 커뮤니티에서는 영국 정부가 우한에 있는 영국 교민을 대피시키는 것에 관심이 많았다. 혹 한반도에서 사태가 긴박해진다면 한국에 있는 영국 사람을 대피시킬 계획이 있는지, 대피시킬 능력을 갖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았다. 사실 주한 영국 대사에 대한 신뢰도는 그리 좋지 않다. 최근 영사의 업무를 범위를 줄이기도 했고 또 외부에서 기대하는 것과 격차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도 다른 나라 대사에 비해서 일을 잘하는 편이다. 서울시는 코로나에 관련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외국에서 대책반이 있다. 외국의 대책반의 임무는 여러 가지인데 코로나에 대한 정보 전달 업무도 그 안에 있다. 코로나의 예방수칙 및 자가격리 생활수칙 자료를 다국어로 번역해 외국인이 주말에게 배포했고 주한 영국 대사도 관심을 가지며 협력했다. 필자는 한국에 사는 동안 사스, 메르스 여러 위기 상황을 다 겪어봤지만 이번에는 서울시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내부자의 관점에서 보면 재난 영화를 보면 가끔 공무원이 위험을 과소평가하고 대책을 마련하지 않아 위기가 커지곤 한다. 그렇게 나태하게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았으니까 일이 만날 터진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 근무하는 서울시 공무원들은 열심히 여러 대책을 세우고 있으니 이런 상황을 잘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다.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지만 그래도 다만 며칠이라도 이 혼란에서 잠깐 빠질 수 있어서 좋다. 그런데 여행지에 와 있더라도 마음은 100% 놓지는 못한다.
코로나가 아니라도 가벼운 감기에 걸린 채 입국한데도 입국 심사에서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이다. 그래서 조심하고 있다. 여기 있는 동안 서양 사람의 볼에 키스하는 식의 인사나 악수는 자제하고 있다. 너무나 과도하지는 않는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니 어쩔 수 없다. 코로나도 결국 지나가겠지. 바이러스는 인종을 모른다. 감염에는 차별이 없다. 사람들끼리라도 차별하지 않은 건, 차별 같은 건 하지 않는 것이 어떨까? 오늘은 폴 카프 영국 출신 서울시 글로벌 센터 팀장인 폴 카버 님이 정리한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유럽에서 겪은 일을 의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TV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